이번 시간에는 사주도 유전되더라, 이런 제목을 갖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부모나 조상들한테 신체, 키, 질병도 유전된다고 나오죠. 그 성격도 유전되고. 근데 우리는 이제 신체적인 거, 정신적인 것만 유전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주팔자도 이게 유전이 됩니다. 증손주까지는 못 봤는데 할아버지에서 나오는 살들이 아들한테도 나오고 또 손자까지 나오는 걸 갖다가 여러 번 봤습니다. 그래서 사주도 유전되더라. 부모 사주가 좋으면은 자식 사주가 좋을 가능성이 많죠. 반대로 부모 사주가 나쁘면은 자식 사주가 나쁠 가능성이 많다. 예를 들어서 재벌 집 아들한테 사주가 나쁠 리가 없겠죠. 물론 나중에 또 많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또 아주 가난한 사람 집 아들 사주가 좋을 리가 없겠죠. 물론 그 중에 어쩌다 개천이 온다는 사람이 있긴 합니다만은 일반적으로 이야기해 볼 때, 그래서 이 사주도 유전되더라. 이 가문이 이제 중요하다는 말이 여기서 나옵니다. 우리 그 티벳 사자의 서라는 책에서 뒤에 또 시간 나면 설명을 할 겁니다. 여기 보면은 다음 생에 이제 환생을 하는데 환생 전에 하는 기도가 있어요. 뭐라고 기도를 하라고 가르치냐면은 다음 생에는 흥겨롭고 뛰어난 가문에서 복덕을 갖춰서 태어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하라고 가르칩니다. 자신만 똑똑하다 하게 태어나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죠. 뛰어난 가문이 먼저 나옵니다. 훌륭한 가문, 흥겨롭는 훌륭한 가문에서 복덕 있는 사람으로 태어나게 해달라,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또 그 주역에 보면 있죠. 적선지각 필요예경, 그것도 또 성경에도 보면은 대대로 복을 내린다, 대대로 벌을 내린다, 그런 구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문이 중요하다는 게 물론 젊은 사람들은 안 믿고 또 요즘 사람들은 안 믿겠지만은 가문이 중요하다는 게 또 여기서도 또 증명이 되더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